음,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수육에 갈비탕과 냉면, 매운 냉면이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 오늘은 자랑스럽죠. 전국 최초 부산에 생긴 만화도서관에 가보는 날입니다. 이제 막 개관을 했다고 하던데 쓰리랑 고모랑 오늘 밥을 먹고 한번 가볼 예정이고요. 그 전에 황령산도 식후경이기 때문에 먼저 밥부터 때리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은 지하철 배산역과 연제만화도서관이 있는 부산 연제구 연산동에 왔습니다. 길 하나 딱 건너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있어요. 이 집입니다. 생긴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개성 있는 자가제면 냉면과 갈비탕으로 호평이라는 이곳 배산면가입니다. 또박님이 또 비빔냉면을 좋아하거든요. 야, 냉면이 벌써 십 개월 전에 본정냉면이 마지막이었네요. 네, 배달과 포장 모두 가능한 곳이고 모임 예약 시에는 연장 영업도 가능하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럼 들어와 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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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부입니다. 테이블이 여섯 개 정도 보이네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그렇지.
메뉴판이 따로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저희 저쪽에 보시면
아, 없어요. 네. 아, 예. 메뉴입니다. 사실 물냉 비냉만 시키려고 했는데 메뉴판에 보니까 어, 매운 비냉이 있는 거예요. 아, 매운 건 또 못 참는데. 근데 갈비탕도 시켜야 되는데 어쩌지? 다 시키자! 그리고 매운 소갈비찜 이건 좀 안 되겠네. <laughs> 양지 수육 시키겠습니다. 에? 아, 이거 사이드 사이드. 소주 맥주는 사천 원씩이군요. 어, 이거 뭐 협찬이고 와 이래 많이 시키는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백 퍼센트 내돈내산이라는 거. 그냥 돼지라서 많이 시키. 저희 저희 주문하겠습니다. 네. 아, 거의 <laughs> 말씀드리면 되나요? 네. 저희 회비빔냉면 곱빼기 하나 하고요. 네. 물냉면 하나, 매운 비빔냉면 하나, 왕갈비탕 하나, 그 다음에 양지수육도 하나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야, 근데 이렇게 멀리서 주문 받으시는 거 신기하네. 딜리버리가 워낙 좋으시지만 좀 오셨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차라리 전표에 체크를 하고 싶네요. 네, 가게의 전체적인 느낌은 좀 밝고 깔끔한 느낌이네요. 이건 뭐야? 아, 냉면 다대기. 야, 이 뚜꺼운 컵 역시 냉면집에 온 느낌이 팍팍 납니다. 어, 육수인가요? 껄껄껄껄껄껄껄. <laughs> 아, 이거 맑네.
싹싹싹. 유치원에서 싹싹.
아, 국물 좋네. 어,
싹싹.
여기 유치원 아니거든.
국물이 좋네. 너무 후추 맛이 난다던가 생강 맛이 많이 나는 육수가 아니라서 좋네요. 간도 먼저 되어 있는 진한 고기 육수입니다. 물은 아빠가 갖다 줄게. 보자, 종이컵이구나. 쩔쩔쩔쩔쩔쩔쩔. 어휴, 배고파라. 너무 많이 시켰나. 아이, 그래도 냉면은 호로록이니까요.
안에 애기 숟가락도 같이 넣어놨어요.
아, 미니언즈 잠깐만.
아, 숟가락 감사합니다. 네.
와.
맛있겠다. 여기 혹시 부위는 다 양지인가요?
삼겹양지하고 요거는 금저지는 사태입니다.
네. 아, 사태.
사태.
네, 감사합니다.
삼겹양지. 음.
먼저 나온 양지 수육입니다. 만 칠천 원. 두 가지의 부위가 가지런히 깔려서 나오네요. 한쪽은 삼겹 양지, 한쪽은 사태란 말씀이시죠. 밑에는 싹 국물이 깔려있고요. 딱 일 점 일 잔 하기 좋은 그런 안주 구성이네요. 김치는 큰 기대가 안 되는 비주얼이고요. 뭐 무생채가 나오고 그리고 공채 장아찌가 나오네요. 오, 빨리 나오네. 음, 감사합니다. 네. 왕갈비탕입니다. 만 이천오백 원.
음, 이러면 안 뜨겁겠네. 일단은 국물 색깔이 굉장히 갈색처럼 보여요. 스리를 위한 메뉴들은 다 왔고 이제 어른들 메뉴다.
매운 비빔도 바로 가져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물이 없어서.
물냉면입니다. 구천 원. 요즘 밀면집들도 구천 원 하는 집들이 있거든요. 물론 먹어봐야 알겠지만 냉면 가격 구천 원이 이제 비싸게 느껴지지 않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푸짐하다. 행복하네. 마지막으로 매운 비빔냉면입니다. 구천오백 원. 오, 색깔 차이는 현재로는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어, 근데 그릇이 큰데도 양이 꽤 있는 편으로 느껴져요. 음? 이거 파 이거? 빨리 해야 된다, 빨리. 이거 숟가락 숟가락.
다 먹으면 고기 다 먹으면 고기 또 줘.
맛있어?
자, 자 먼저 또박고모가 쓰리 먹을 거부터 먼저 챙겨주고요.
알지?
우와, 잘 먹는데?
우와, 부드럽지?
흐르륵 흐르륵.
엄청 부드럽지, 고모 말대로. 그래.
<laughs> 요거 내가 먼저 풀게.
음.
응, 응, 응.
이거 혹시 계란 먹을래? 응? 계란이 반 개가 아니야? 이러다 이제 노른자 잘못 떨어뜨리면 국물 막 다 풀리비는데. 긴 고기 두 점. 모타리가 크네.
이거 뭐야?
좀
이거는 냉면이라고 하는 건데, 한번 먹어볼래?
나중에 잘라줄게.
응.
이제 먹고 싶.
자, 물냉 국물부터 가는 거야. 이게 평양냉면 국물이라고 안 적혀 있었고. 음, 좋다. 그 고깃집 식후냉면 같지도 않고요. 평양냉면 국물 같지도 않아요. 약간 새콤달콤 안 하고 맞지?
음,
나도 먹고 싶어.
음, 줄게. 잠깐만. 고기 먹고 있어.
에, 안 집혀.
음, 딱 무게감이 있는 감칠맛이다. 간은 좀 확실한 편이고요. 달지는 않고요.
윤슬이가?
어, 다르네.
음,
비냉도 일단 섞어놔야 돼.
이게 이게 아 이게 그냥 비빔이지.
먹고
어, 얘는 또 계란 반 개네. 일단은 긴 고기 한 점이 보이고요.
아, 얘가 회구나.
아, 여기는 뭐 길쭉길쭉하네. 아, 그래. 저 위에 저게 파김치가 맞는 것 같은데요.
엄청 시원하지? 어, 물냉 시원하대.
오. 아, 국물. 그래.
어, 이 면, 면이. 면 시원하지?
음, 면도 먹었어? <laughs> 좀 느낌이 다르지?
좀 다르지?
맛있다, 그지?
쫀득쫀득하지?
매운 거.
음, 이거는 어.
매운 거.
우와, 우와, 밥도 먹네, 윤슬이 젓가락으로.
식사했으니까요. 음, 봐봐.
잘 먹는다. 일단 그래 그래 일단 다 비벼놔야 돼. 매운 것도 구성은 동일합니다. 예, 안 자르냐고요? 나약할. 아, 원래 냉면에 파김치가 있었나요?
<laughs> 내가 먼저
입 옆에 붙었는데.
<laughs>
먹었으니 내가 일 등이다.
윤슬이 밥을 빨리 먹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천천히 맛있게 먹는 게 중요해.
맛있지? 시원하지?
너무 맛있어서 바닥에 먹는 거.
냉면은,
아, 빨리 먹고 싶어서 맛있어서.
아니, 음,
그럼 아빠도 빠르게 한번 수육 먹어볼게. 아니 아니 아니, 애걸 뺏어 먹는 게 아니라 어떤 맛인지 맛이나 볼라고. 맛이나. 그래요. 아주 막 두껍지는 않다.
고모도
응? 의외인데? 음, 어, 얘는 쫄깃쫄깃이다. 음, 쫄깃쫄깃. 야, 이거는 큰가. 사태도 맛은 봐야 되니까. <laughs> 사태는 맛만 보면 됩니다.
음, 내가 줬다.
야, 이런 게 진짜 찐 부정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아니야.
음, 생긴 거와는 달라요. 좀 녹을 줄 알았는데 둘 다 생각보다 씹는 맛이 좀 있네요. 녹는다기보다는 음, 쫀득쫀득하네.
쫀득쫀득.
씹는 감이 좀 있네.
음, 근데 저 양지에 저 하얀 거 치렁치렁한 부분 저게 조금 마음에 걸린다.
일반 냉면하고 조금 다르나?
응, 응.
오, 오, 다 들어서 한 입에 먹어. <laughs>
아, 이게. <laughs> 음.
아니 이거 너무 물냉 먹을 때랑 반응이 다르잖아. 저도 아까 국물만 맛봤기 때문에 면도 한번 같이 때려봐야죠. 음, 냉면의 자가제면이라는 것은 요 반죽을 직접 만드신다는 거겠죠. 그냥 개운하게 개운하게 툭툭.
매운 거 맛있다.
아빠가, 아빠가 엄청 매운 거를 잘 먹지.
응.
음, 당연한 얘기겠지만 고기가 촉촉해요. 빳빳하지가 않고요. 면은 보드랍습니다. 술술 목 넘김이 좋아요.
이, 나 언제 먹어, 아빠? 냉면 다 먹지 마.
<laughs> 준다 준다.
근데 줘.
음, 알았어.
이 기세를 타고 바로 맵지 않은 냉면도 바로 가보겠습니다. 요새는 비냉이 워낙에 시판이 잘 나오기 때문에 차별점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
음, 음,
오.
어? 이 다른 맛은 뭐죠? 뭔가 새초롬한 맛이 나는데? 아니 아니요, 뭔가 기분 나쁜 새초롬함이 아니고요. 뭔가 평소에 먹는 비빔냉면이랑은 한 끗 다른 느낌인데?
면, 면 먹어야지.
음, 음, 맛있다.
아, 아. 나, 나 뭐 이렇게 맵나 했는데. <laughs>
<laughs> 그 매운 맛이었어. 음, 맛있다. 약간 뭔가 조금 다르네.
오, 이거. 오, 나 깜짝 놀랐네.
어, 깜짝 놀랄 정도로 매운가 봐.
방금 배만 먹었는데 매운, 매운, 매운 느낌이 확 왔다, 갑자기.
그 정도로 맵나? 음, 원래 되게 고소한 맛이 나는데
이 비빔냉면장에는 좀 과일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우주 못 먹겠네.
<laughs> 못 먹지.
엄청 고소한 비냉들도 있었는데
음,
음, 요새는 고소한 맛보다는 좀 향긋한 비빔냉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못 먹고 있었네. 빨리 이거 먹어라 <laughs> 얘기를 하지. 네, 매운 비냉을 먹으면 입이 마비돼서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기 때문에 먼저 갈비탕 국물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뭐야 뭐야. 오, 갈비탕 국물이?
시원하지, 얘들아.
오, 오, 깊고 깔끔한 맛이지.
어.
아니 맛이 진하면 기름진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가 않다니. 야, 이 진국인데.
니
하나, 둘, 셋.
뭐 이제 거의 다 먹은 거 아니야?
갈비대는 세 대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 붙여져 나오는 그 갈비 같죠?
아, 여기 갈비탕 좋네.
왜냐면 지금 이런 국물이라면 사실 고기가 진짜 맛이 없지 않는 한 괜찮은 갈비탕이거든요. 설마 고기까지?
음,
<laughs>
훌륭.
쏙, 홀라당.
왜 뜨거?
그쵸? 맞습니다. 훌렁갈비예요. 야, 근데 이 고기 향이 더 압권이네요. 국물에서 은은하게 맴도는 이 향이 고기에 응축돼 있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음, 부드럽기는 한 중간 정도?
음, 음.
음, 안 기름지고 맛대.
아, 맛있네.
음,
이게 한방향은 아니거든요. 버섯향도 아니고 이게 뭐지?
음,
냉면보다 더 반응 있는 거 같노?
음.
<laughs>
음, 갈비탕 맛있네.
자, 이제 매운 비빔냉면을 먹어볼 건데요. 그 전에 갈비탕이 아 참으로 맛있었어요. 국보다 맛있네.
매운.
음, 음, 이건 첫입보다 나중에 서서하게 올라오는 갑죠?
어, 아, 꽤 맵네.
그래도 오이도 시원하지?
이것도 코 쪽에 확 열리는데?
그래. <laughs> 어, 그러니까.
오!
아니, 나는, 나는, 나는 이렇게까지.
오! 아, 어, 오, 고추 맛이가.
음, 오이 시원하다.
아, 파도 들었구나. 파가 든 게 잘 어울리네, 생각보다.
은준이는 시원한 거 좋아.
아.
매워? 매워?
음, 음, 음.
이렇게 깜짝 놀랐네, 근데?
이 파김치를 실비 파김치로 쓰셔서 더 매운맛이 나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이건 추측입니다.
<laughs> 진짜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laughs> 잘 어울리네, 이 두 개가.
맛있지? 시원한 맛 나지? 아, 어, 어. 그러니까 막, 어, 막, 못 먹겠다 매울 정도가 아닌데, 오, 냉면을 이렇게까지 약간 이런 느낌이 있다니까.
음. 음, 음. 그 딱 경계선에 있는 듯.
어.
아, 난 잘 시킨 것 같다. 어, 약간 자극이 필요한 요즘이었는데.
어, 이런 짤짤한 고기 같은 것도 들어있었네요. 아이, 몰랐네. 근데 제가 매울 때 반응하는 건 삼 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씁씁거리고, 더 매우면 코로 오고, 그보다 더 매우면 머리를 끈집니다. 음, 아유, 김치, 갈비탕이 맛있는데 김치가.
약간 내가 못 먹겠다 할 정도의 매운맛은 이제 머리가 계속 간지러우면 속 따갑고 이러면 잘 못 먹는데 얘는 진짜 직전 딱.
아, 그러면은 안 되지. 어, 어, 어.
음.
아, 근데 이제 위장이 확실히 나이를 먹었는가 봅니다. 매운 비냉은 두 번은 못 먹을 것 같다.
음,
다시 접어봐.
<laughs> 이거지.
음, 음.
갈비탕이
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갈비탕이 무슨 무슨 향이 나지 않나?
응. 음.
무슨 맛이 더 나는데
아, 아, 아.
에이, 잠깐만 줘봐.
일반 고기보다.
음, 음, 음.
근데 한방향은 아니고.
음. 금방은 아닌데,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어, 우리 냉면집에 갈비탕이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봤다.
근데 이 정도면 매운 소갈비찜이 진짜 매울 것 같은데요.
아주 파가 좋네.
음, 그래. 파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다.
이에요?
아, 파를 그렇게 안 드시는 분들은 또 고려사항이 될 수가 있겠다.
갈비탕 괜찮다.
조금 김치가 좀 더 저거 하긴 하지만.
손등에
음, 이런 갈비탕이라면 포장이랑 배달을 해도 좋겠다. 김치는 집에 있는 김치로.
음.
음. 이, 이, 이.
손가락에 이렇게 해야지.
나꼬림.
음.
완식! 잘 먹었습니다. 보자 가자 계산하자.
자,
야, 이 다 먹어지네.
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여기는 브레이크 타임은 따로 없나요? 아, 쉬는 요일은 혹시 정해져 있어요?
그것도.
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전화를. 네. 혹시 주차는 여기 가능한 곳이 주변에? 아, 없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야, 맵긴 맵네. 오랜만에 오늘 기분 좋게 피똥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밖에서 먹은 맛있는 갈비탕을 만났다. 물론 저기 사상의 대고란집 갈비탕을 처음 먹었을 때 그런 임팩트까지는 아니었지만 또 다른 스타일로 맛있단 말이죠. 여기가 만약 갈비탕 전문점이었으면 요거 요거 모른다. 그리고 물냉면도 너무 슴슴하거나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좋았고요. 비빔이랑 매운 비냉은 파김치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새로운 스타일이었어요. 확실히 좀 개성이 느껴졌고요. 비냉은 꽤 매우니까 각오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갈비탕이랑 같이 먹을 김치랑 다른 반찬들이 조금 부족하다. 두 번째, 난 좀 고소한 비빔냉면을 좋아한다 혹은 파김치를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고려사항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양지수육은 생각보다 좀 부드러운 스타일은 아니었다. 조금 씹는 맛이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주문을 멀리 보고 외쳐야 된다. <laughs> 뭐 차도 기왕이면 안 가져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기 만화도서관도 될 데가 없더라고요. 여기 연제 만화도서관 오시는 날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겠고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연제구 추룹 츄릅켠 면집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그럼 오늘도 맛있으세요. 저기도 궁금하던데 아우미 만화도서관 가봅시다. 어? 저긴가? 아, 저기 있네. 사이에 일로 갈 수 있나?
여기가 여기 오늘.
<laughs> 새마을금고에서 우회전. 어, 살짝 오르막이네? 어, 여기 어, 남도 횟집. 그래도 궁금하던데. 저기로구만. 연제 만화도서관. 와, 엄청나다. 이토준지원 슬램덩크. 원래 있던 자리에 원래 있던 자리에 우리 피카츄도 보러 갈까? 어, 한번 보러 가보자. 브레드 이발소네요. 아. <laughs>